30초 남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4. 이제 여러분들 체육관도 이렇게 스탑이 돼요. 스탑 좀 돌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주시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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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오! 왔다 갔다 거리네. 자, 15, 14, 13, 12, 10, 9, 8, 7, 6, 5, 4, 3, 2, 1. 가봅시다. 자, 뭐야, 뭐냐? 제발! 샤미드, 아, 샤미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전기 없는데? 자, 일단 여기서 배틀을 누르시고, 자, 배틀을 눌러주세요. 자, 일단 샤미드 떴네요. 그리고 레이드 패스. 배틀, 배틀. 네, 배틀 누르시고,
전기로
네, 전기로 한번. 자, 시작까지 120초 남았네. 자, 세팅 한번 해볼게요. 막 치는 패가자.
이거 누르면
네, 누르시면 돼요. 예, 그렇지. 그렇게 하면 로비에서 이제 라인업을 짜실 수 있어요. 자, CP는 여러분들 많이 넘어갔네요. 일단 주피선더 1tier로 가져가지고. 아, 나 전기가 없는데? 자, 풀로 조지자고? 잠깐만, 잠깐만. 야, 당황스럽다, 당황스럽다. 당황스럽다. 자, 라인업. 아, 그냥 깡 CP로 하나 가져가 볼까? 용꼬리 영리 하나 가져가지고. 아, 샤미드 박스. 오! 야, 훈모노다! 자, 일단은 라인업에 3명 들어왔네요, 여러분들. 참가자 3명. 좋습니다. 예, 패스 있으세요. 예, 오늘 처음 하시는 거죠. Free raid 패스 들어오신 것 같아요. 신통한 솔라빔? 요거 하나 가져가봐. 자, 요거 하나 가져가 보고. 자, 파괴하는 습관, 여러분들. 마기라스는 애매하죠? 마기라스는 가져가지 말고. 렉 걸리죠? 저도 엄청 버벅거려요, 지금. 자, 갸라도스. 자, 파괴하는 습관 가져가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해피너스 하나 여러분들 보험으로 들고 가자. 보험 해피너스 가져가 주시고. 막 치는 파괴자. 자, 요거 마지막 라인업, 요거 뭐 가져가지? 풀이 좋은 게 없어요. 제가 풀이 괜찮은 게 없네. 이상희 씨가 등급, 이게 스킬을 조져가지고, 자, 깡들 그냥 망나뇽 갖고 가는 게 낫겠다. 드트의 폭풍 속으로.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몇 초 남았어요? 26초 남았네요, 26초. 요거를 그럼 바꿔, 순서를. 좀 앞으로 가. 이렇게 가보자. 가보자. 라인업 짜셨나요? 아, 전용 있으시네.
레전더리, 전룡, 망나, 위치 버트 이거 네 개 걸려서 못 봤어.
잠만보, 잠만보. 예, 그렇게 일단. 이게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했으면 될 것 같은데? 세 분이면? 깡딜이 많아야 공원도로 이상한 사탕? 오케이, 가보자. 자, 1초, 2초, 1초, 스타트! 가자! 자, 샤미드. 들어와라. 이건 이펙트가 안 보여요. 또 무빙 이펙트가 안 보입니다.
자, 16,696. 자, 삐지직, 삐지직, 슥 피해주시고. 그렇지. 짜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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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다닥. 10만 볼트. 자, 바로 갈겨. 10만 볼트 바로 갈겨주시는 게 안 나와? 왜 안 돼? 그렇지. 10만 볼트 들어가 주시고. 좋습니다. 효과가 굉장히, 야, 체력 안 단다. 체력 안 다네. 자, 피해주시고. 빠바박, 빠바박. 자, 10만 볼트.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어딨어, 어딨어. 야, 이씨. 한 번 맞았다, 이씨. 오, 피했네, 피했네. 피한 걸로 됐다. 다행이다. 자, 피한 걸로 됐고, 다행이고. 아니네. 피한 게 안 됐네. 12, 13 스컷. 야, 12, 13 스컷. 야, 야, 잠깐만. 자, 집중해야겠다, 집중해야겠다. 자, 집중 좀 할게요.
깼는데요?
예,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죠, 예. 잡을 수는 있을 것 같다. 전용 안녕? 센용 hi? 센용 hi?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자, 그럼 여러분들, 깡질 넣어도 되겠는데, 이거 회피 안 해도 되겠는데, 여러분들? 근데 이게 컨트롤도 있다고요, 여러분들. 컨트롤도 이게 점수를 주더라고. <laughs> 야, 이거 근데 진짜 다구리 차는 느낌이 개쩐다, 이거. 대가리, 대가리. 막내 뒤에 뭐야? 뒤에 뭐해? 자, 한 번 맞고 그냥 나와, 그냥 나와. 야, 회피 몰라, 이씨. 막 가게 그냥. 자, 용숨. 아, 자, 죽살버거 아직 있나요? 아, 죽살버거 있는 것 같고. 자, 추천 깜빡하시고, 구독 깜빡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자, 깡질 넣어주시고, 하펌, 하펌. 잡았나? 다운! 짜스! 짜스! 다운, 자, 아직 제발 등급이랑 스킬 좋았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보상 한번 볼게요, 보상. You win! 기력의 조각 15개. 사탕 4개 나이스! 라지 열매 3개 나이스. 자, XP 3000. 자, 좋습니다. 일단은 황금 열매 사용하셔야 돼, 잡을 때.
기술머신 나왔어.
기술머신 나오셨어요? 야, 기술머신 나오셨대. 와, 기술머신 나오셨대요. 개쩔었다. 옆에서 지금 하시는 분이 기술머신 나오셨대요. 자, 일단 잡기 도전하시고. 그 다음에 열매는 앞쪽에 있습니다. 새로 나온 열매는 앞쪽에 있어요. 이렇게 앞쪽으로 미셔야 돼요. 앞쪽으로. 열매 누르신 다음에 앞쪽에 있어요. 반대, 예, 앞쪽에 있어요. 예, 좋은 게 이게 25%.
이걸 매겨야 돼?
예, 매기면은 25, 포획률 25%. 예, 상향돼요. 와, 씨. 야, 기술 머신 나오셨대. 부럽다. 습사.
기술머신 스페셜 나왔어.
스페셜로 나오셨어요? 와, 초년스킬 바꿀 수 있는 게 나오셨네.
뭐야?
자, 볼, 이거 볼로 이거 잡아야 돼. 볼로 잡아야 돼요. 아, 그레이트 안 들어갔다.
저 네 개인가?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자, 10개 남았고요, 볼.
자, 볼 10개 남았고. 쓱싹 스킬 뭐 뜨셨어요?
저는
3위.
3이지.
예. 머신도 뜨셨어요, 혹시? 보상으로?
네, 어떻게 뭐.
아, 보상 받으셨구나. 와, 부럽다. 여기 기술머신 다른 분도 떴다고 하네요. 와, 물대 하이드로 폼 이거 잡아야 돼. 물대 아폼이다. 이거 잡아야 돼. 자, 아, 못 잡았어요, 아직 저는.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네, 방송 봤는데, 뭐.
아, 그래요?
네.
반갑습니다. 쓱싹. 아우, 아우, 앞으로 없는데. 아우, 자, 긴장하지 말고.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아, 이렇게 안 들어갔다. 아. 등급은 든든이었나요? 등급 좋은 거였어요?
네.
든든. 아, 든든이었어요? 아우, 아, 최상급이, 아, 진짜, 야, 아, 라라라라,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3이에요. 최상급.
자, 그레이트로 가야 돼, 그레이트로 가야 돼. 그레이트, 자, 볼 7개 남았습니다. 진정하고, 천천히. 그레이트!
어이.
제발! 제발, 유튜브에 오늘 영상 올릴게요, 이거. <laughs>
아, 그럼 우리 이거 한번 하자. <laughs>
한번 나오시, 나 잡았다! 자! <laughs> 자, 일단 현실에서 시청자분들 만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등급, 자, 스킬을 일단 물대, 아, 뭐야. 다르네.
다르네.
스킬 다르게 뜨네요.
다르네.
레벨 어떻게 되세요?
다르게 뜨네.
레벨 35 이상이시잖아.
예, 저 37요.
물대 아쿠아테일.
저도 물대 아쿠아테일.
저는 물대 하이드로
하이드로 펌프.
아, 스킬 다르게 뜨네.
등급 뭐지?
등급은
자, 등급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등급은 이걸로 떴어요.
87.
등급 87% 뜨셨고, 저는 한번 조사해볼게요. 든든. HP가 눈에 띄게 뜨거워져. HP 15였어요?
네?
다르다. 야, 여러분 달라요, 등급도.
등급도 다르네.
잠깐만요, 잠시만요.
달라.
든든 뜨거워져였나? 그러네요. 저는 HP가 15면은 스태미나가 15 나와야 되는데, 다 다르네.
네. 다 랜덤이다.
아, 그게 저걸로도 하는 거야. 레벨도 추고 다 랜덤인가 보네.
아, 그렇구나. 레벨이랑 스킬이랑 여러분 랜덤이네요.
94S.
어?
오.
와, 대박.
자, 제가 카메라 찍을게요.
오, 94, 오, 대박. <laughs>
뭐야, 이거? 요거 랜덤이다, 랜덤. 와, S급. 아쿠아테일, 그 방어형 나쁘지 않으니까.
거의 A급 이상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와, 그리고 머신 한번 보여주세요, 머신. 예, 머신 한번 보여주세요. 와, 머신 한번 구경해보자.
기술 머신.
예, 기술 머신. 스킬 바꿀 수 있는 거.
도구 이기지?
예, 도구에 있을 거예요, 아마. 와, 내가 제일 구데기 떴는데? <laughs> 우와, 기술 머신 개쩔었다. 자, 기술 머신 여러분들 이번에 레이드에서 나왔던 보상이고, 이거 실제로 봤네요.
오, 이렇게 하면 쓰면 되나, 그거를 여기다가.
예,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건가 보네요, 예.
안 써, 일단.
아, 예, 킵하셔야죠, 일단. <laughs>
사용할까? 잠깐만, 나 사용.
사용하실 거 있으세요, 혹시?
네, 저는,
아, 해보세요.
아, 구경 만약에 할 수 있으면.
궁금하다.
오, 자, 기술 머신 세계 서버 최초 기술 머신 사용 방송.
3484, 아이언트 스토네진, 아, 기술머신 써야 되는구나.
일단 그 도구로 들어가신 다음에,
잠깐만, 쓸 애를 정해놓고, 예.
아, 일단 확인하시는 거구나.
아, 체육관에 있는 애도 되려나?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359.
자, 그러면은 도구 들어가셔서, 예.
원스 만들어야지.
오, SP 뜨셨네. 스페셜 뜨셨네.
359. 아, 체육관에 있는
아, 스페셜이잖아.
아, 예, 체육관에 있는 게 안 되네요.
애는
차징기 망친 거.
예, 차징기, SP. 충전 스킬. 아, 스킬.
충전 스킬.
예, 충전 스킬 맞아요.
예.
예.
충전스킬 망친 거.
아까 불대문자 그거 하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안 되니까.
체육관에 있는 거 못 바꾸네.
그거 아니고.
이건 안 되고.
아니다. 그럼 망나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돼요, 이거. 파괴왕선 바꾸면 되거든.
파광? 아, 근데 또 강날도 바꾸셔야 되잖아.
드트 파강으로 드트 형님으로 만든 거.
그렇긴 하죠. 드테파가, 얘를 바꾸면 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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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이거.
3487.
3487. 기술머신 사용하는 거 여러분 실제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직관 중이에요. 이거 누른 다음에, 네, 3487 누르게 되면, 우와!
3487.
오! 우와!
영리 나왔다, 대박!
오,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랜덤으로 돼요, 기술도?
어디서. 했어요? 다 보세요.
확인 한번 해봅시다.
확인.
바뀌었나? 3487.
오! 이게 중복이 안 떠요. 다른 스킬만 뜨게 돼요.
오,
대박!
우와!
대박.
오.
이걸 이렇게 살리네. 박수!
박수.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이야, 축하드립니다.
오,
야, 저렇게 되는 거구나.
와, 대박.
와, 축하드립니다.
이게 뭔 시츄에이션이야. <laughs>
<laughs> 와.
방송 올리실 거죠?
예, 방송 올릴 겁니다. 예, 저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와, 지금 생방 지금 800분 보고 계신데, 와, 개쩔었다. 신기하네.
잉어킹 잡을 때 진짜 재밌게 봤어요.
아, 잉어킹 잡으실 때 보셨구나. 황금 잉어킹 잡을 때.
네, 황금킹 잡으러 가실 때, 그리고 라프라스, 운전하는 라프라스, 그것도 보고 되게 많이 봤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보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반가웠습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예. 아, 이렇게 되네.
아, 재밌네.
야, 재밌네. 진짜 재밌네, 여러분들. 예, 아마 여기 근무 보시다 오신 것 같아요, 저분들. <laughs> 와.
하나 더 있죠.
예, 하나 더 있어요. 2시쯤에 열리는 거.
그 사이에 밥을 먹든가 뭐 그래야 되지 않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떡하죠? 저 여자친구 두고 왔어요. <laughs> 내무부 장관이 두고 왔어요.
가야 돼, 이거?
아, 모르겠어요. 아, 근데 저 한 번만 더 하고 싶은데, 한 번만.
요거까지만 하고 가자.
그래요, 그래요. 그게 낫겠죠? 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게 됩니다. 아,
드테파강 드테형으로 싹 바꿔버리네.
그니까요. 와, 기술머신 대박이다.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기술머신이 나왔네.